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칠십삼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땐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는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얻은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땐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저에게 들려주시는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이라는 모험에 최선을 다하렴. 담대하게 인생길을 걸으며 언제나 함께하는 동반자인 나를 의지하려무나. 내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그리고 영원까지 내가 함께할 테니 어떤 순간이든 자신만만해도 좋단다. 두려움이나 염려처럼 너에게서 풍성한 삶을 빼앗아가는 강도에게 무릎 꿇지 말거라. 문제를 예측하는데 에너지를 소, 소진하지 말고 문제가 닥쳤을 때 당당히 맞설 수 있도록 나를 깊이 신뢰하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는 이인 나를 바라보렴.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거라 예상되던 많은 문제가 실제로 일어나기도 전에 사라진단다. 두려운 마음이 들 때는 내가 네 오른손을 붙들고 있음을 기억하렴. 어떤 것도 너를 내 임재에서 떼어놓을 수 없단다. 여러분의 삶을 빼앗는 강도는 어떻습니까? 두려움이나 염려가 우리에게서 풍성한 삶을 빼앗아가는 강도라고 하는데, 여러분에게는 어떤 두려움, 어떤 염려가 있으십니까? 그 강도에게 무릎 꿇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신다는 말씀 앞에 담대히 저희 눈을 감고 담대하게 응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조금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셨습니까? 문제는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예측하는 데 에너지를 소진하면 우리는 깊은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물리치고 무릎 꿇지 말고 주님의 오른손 붙들고 이겨나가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두려움과 염려의 강도에게 우리 삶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무릎 꿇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깊이 신뢰하고 주님의 손 붙들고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